그래서 이렇게 성경을 해석해 나가는 것을 잘 들으라고. 성경이 기록된 지가 2000년 돼요. 2000년. 몇 년요? 그런데 룻기서를 나처럼 이렇게 설교하는 사람이요, 2000년 역사에 내가 처음이요. 예수와 바울 시대, 바울 사도 이후에 서요한 박사가 계속 그 말 하잖아. 계속. 서요한 박사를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이분은요, 로이드 존스, 세계적인 신학자 로이드 영국에, 그리고 마틴 로이드 존스에다 그 다음에 그 제자 잔 스타트, 이걸 전공한 사람이요. 이분이 쓴 논문은 영국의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답니다. 내가 하루는 박물관에 보관됐다니 또 전광훈이 뻥친다 그래서 이게 논문 번호를 여기다 써놨잖아요. 박물관에. 이 서요한 교수님이요, 이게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이게 공부를 많이 한 것도 중요하지만 핵심을 잡았어요. 핵심. 잔 스타트, 로이드 존스. 근데 이 사람들이, 잔 스타트 이 사람들이 세계적인 신학자들이 멜본에 모였어. 멜본에 모여가지고 국제신학자 회의를 했어. 왜 우리가 2000년 동안 이슬람한테 졌냐 이거야. 왜 졌냐? 졌거든 지금. 지금 이슬람한테 졌어요. 지금요. 아이고. 미국에도 이슬람이요, 유대인들 숫자 600만이지. 미국의 이 이슬람이요, <clears throat> 미국에 사는 600만 유대인의 인구를 추월했어요. 우리 한국에도요, 저기 저 코엑스 같은데 저기 저 삼성동 거기 가면요, 여자들이 다 그냥 뒤집어 쓰고 뭐예요? <clears throat> 아이고, 난 정태 말이야. 일본은요, 아주 영리해요. 일본은요, 이슬람 사람들이요, 적극적으로 방어를 해가지고 이슬람 사람들이 여기서 돈을 못 벌도록. <clears throat> 그래서 일본은 5만 명밖에 안 돼. 우리나라는요, 20만이 넘어요. 이슬람 20만. 망한다니까, 대한민국. 그래서 우리가 200석을 빨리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특별법을 만들어서 그렇다고 이슬람을 한꺼번에 다 쫓아낼 수 없으니까, 아니 쟤들이요, 한국을 이슬람 국가를 만들려고 국제회의를 통하여 세상에요, 한국에 무조건 가라, 가서 대학에 입학을 해라 하는데, 세상에 한국 그 이슬람은 원래 코란경에 알라를 위해서는 거짓말을 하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돼 있거든.
그래가지고 마누라를 2명, 3명 가지고 있는 사람이 국가에서 총각 증명서를 떼어줘요. 이걸 가져와서 우리나라 대학에 들어가서 내가 총각이라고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리고 돈이 많으면 돈을 또 많이 주고 살살 꼬셔가지고 일단 무조건 결혼식을 하자마자 하룻밤 데리고 자서 애를 데려야 한국 처녀들을. 애를 딱 대면 빼도 박도 못하잖아. 그래 놓고 이제 나중에 <clears throat> 자기의 시아버지한테 인사하러 가자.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가요. 자기 이슬람 나라 본국으로 가서 딱 가봤더니 세상에 인사로 나오는 게 첫째 부인, 둘째 부인, <clears throat> 셋째 부인 통곡하고 울고, <clears throat> 왜 거짓말했냐니까 원래 코란경에 그렇게 알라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갇혀가지고 바깥에도 못 나오고 갇혀 있다가 <clears throat> 애는 낳았지. 어떻게 어떻게 연락을 해서 한국 대사관에 연락을 해서 대사관에서 찾아서 그 여자를 데리고 한국으로 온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야. 지금요, 이 이슬람이요, 대한민국을 이슬람 국가를 만들려고 세상에 이자 없이 이슬람 국가에 돈이 많아요. 달러를 팔아가지고 오일을 팔아서 이자 없이 한국에다 돈을 빌려줘요. 스쿠크법이라는 거예요. 근데 멍청한 이명박 대통령이요, 그걸 받아들였어. 이자 없는 거라고. 그 대신에 뭐냐면요, 이슬람 자금이 한국에 와서 이자는 없는 대신에 뭐냐면 한국의 건물 부동산을 샀다 팔 때는 세금을 안 내도록 이렇게 계약이 돼 있어요. 내가 이런 얘기를 하려면요, 밤을 새워야 돼, 밤을 새워야 돼. 결론적으로 여러분 200석은 회개 아닌데 이것도 모르고 말이야, 일부 기독교 단체에서 말이야, 이동 같은 이런 놈들 말이야, 손 말이야, 뭐하냐, 세상에 말이야, 순서를 바꿔서 뭐하냐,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를 막자, 막자. 그게 막아집니까? 200석을 해야 막아지지. 순 누가요 시민단체에 꼬셔가지고요, 조직해가지고 말이야, 뭔 짓 하려고 하는지 몰라. 이거요, 200석에 통일하지 않는 어떤 시민단체도 이건 전부 다 사이비야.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 뭐 국회 정론관을 불러서 동성애 반대 세미나를 한다. 세미나 첫날에 되는 거야, 이 자식들아. 내가 옛날에 다 해본 거다, 다 해본 거야. 정답은 딱 200석밖에 없어.
역사를 위해서는 그 앞에 전제 조건이 뭐냐? 1000만 조직이 한 달 안에 끝나야 돼. 한 달 안에. 아멘이십니까? 안 그러면요, 김준곤 목사님의 경고가 이루어져요. 자, 김준곤 목사님 영상 한번 들어봐요. 이분은요, 전라도와 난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고 호남 최고의 지도자예요. CCC 대표 김준곤 목사님의 이 경고를 들어보라고. 이런 말을 듣고도 한국교회 목사들 30만이 말이야, 어? 이런 말도 듣고 이런 정말 정신 나가지 말이야. 정말 말이야. 나도 김준곤 목사님한테 2년 불려가서 2년 불려가서 내 잔소리를 들었어요. 어? 사실 내가요 지금 고난당하는 거예요. 이 뭐 깜빵 3번 갔다 이 모든 것도 김준곤 말 듣다가 내가 신세 조진 거야. 그러나 나는 신세를 조져도 대한민국은 살았잖아. 아니 솔직히 까놓고 이야기하자고. 열어봐요. 유튜브 듣는 사람들 다 얘기해봐. 전광훈 목사가 한기총 대표회장으로서 광화문 운동 안 했으면 말이야, 저 정권교체가 될 수 있었어? 될 수 있었어? 정말이요. 그래서 나는 밖에 나가면요 인기가 더 좋아요. 내가 바깥에 가봐요. 이 골프 치러 가보면요 막 그 여자들이요 나를 보고요 막. 그래서 내가 날 알지 내가 아, 목사님 내 광화문에 한 번도 안 빠진 것 같아요. 소원이 있다고 뭐냐, 사진 한번 찍어주겠어요. 하루는 골프 다 치고 말이야 샤워장에 들어 홀딱 벗고 샤워장에 있는데 어떤 남자가 거기서 사진 찍어달라고. 아니 홀딱 벗고 어떻게 사진을 찍냐고. 아니 참 나가서 찍든지 말든지 해야지. 이게 다 뭐냐, 김준곤 조용기의 능력이야. 나는 김준곤 조용기의 말을 순종했어. 순종했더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어. 여러분도 전광훈 목사 말에 순종하실래? 말로만 그러지 말고 순종할래? 나오미의 말을 순종하니까 아멘. 이 바로 룻이 바로 보아스의 아내가 되잖아. 아멘. 김준곤 목사님의 경고를 다시 들어보란 말이야. 다시 들어보라.
저는 6.25 때 가족이 죽었습니다. 내 눈앞에서 아버지도 죽고 공산당이 우리 집 머슴 살던 사람의 아들이 위증을 해가지고 인민재판을 해서 밤에 끌고 가서 내 아내도 죽이고 그 아버지도 죽이고 찢어 막 그냥 찔러서 죽이고 때려서 죽였어.
그렇지.
나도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이 사람들이 끌고 다니다가 못 죽여요. 그건 정말 하나님이 개입 안 하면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다 10사람이 공동운명체가 되기 위해서 10사람이 하나씩 때려서 죽여야 돼요. 돌로라도. 참여 안 하면 그 사람이 죽어요. 그러니까 아비규환이고 지옥이었어요. 마을공산당들이 시켜서 강요해서. 지금 만일에 국보법을 없애버리면 제가 이순신 장군 동상을 거기에 김일성 동상을 세울 겁니다. 그리고 애국가 대신에 김일성 찬가를 부를 것입니다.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고 있으면 그때가 되면은 기독교가 있느냐? 아, 중국도 있는데 왜 없어? 아닙니다. 이것은 영의 싸움입니다. 북한 자체의 정권은 식물 정권이지만 남한의 좌익이 몽땅 뭉쳐가지고 저 서울시청 앞에서처럼 그 좌익이 다 뭉쳐가지고 이 정권을 없애버리고 다시 좌익 정권이 서게 되면 그 다음에 북한하고 합작해서 남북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이제 연방정부를 세웠다 해버리면 끝이.
스탑. 남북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연방정부를 세웠다 세웠다 해버리면 그거는 끝이라는 거야. 근데 지금 평양의 국회 인민위원회가 버스를 탔어요. 여의도 국회에 오려고. 이게 김대중하고요, 이 문재인 이 개새끼들이요, 평양에 가서요 연방제를 합의하고 왔다. 김학성 교수님 나와, 이거 다시 나와. 아이 참나 정말. 여러분이 이번에 룻기서를 공부한 것을 공부만 하면 뭐해. 현실을 우리는 적용을 해야지. 아멘. 빨리 나오셔. 빨리 나와. 뛰어나와요. 빨리 뛰어나와요. 뛰어나와요. 참 기가 막힌 이런 위기 가운데 있는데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들 멍청하고, 국민들은 멍청해도 선지자야 되는, 선지자 역할을 해야 되는 이 목사, 마이크 갖다 대고, 목사 새끼들은 정신을 차려야 될 거 아니야. 목사가 애국운동을 안 하는 게 그게 목사냐고. 먹사요, 먹사. 지금 유튜브 듣고 있는 목사님들 잘 들어. 앞으로 나한테 욕 더 먹어. 이제 앞으로. 나도 이제 독이 올랐어. 2판 4판이야. 어차피 대한민국 망하는 거 말이야. 나는 경고라도 하고 나는 하늘나라 가야 되니까. 어? 아니 저 김영호 목사님 그 뒤에 영상 그것만 다시 들어봐. 연방정부에서 그 앞에 붙어봐. 참나 기가 막혀.
자,
다시 좌익정권이 서게 되면 그 다음에 북한하고 합작해서 남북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이제 연방정부를 세웠다 해버리면 끝입니다. 그런 교회는 내 생각에는 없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유일의 나라예요. 특별히 다른 나라는 공산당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그러나 우리나라는 있으면 안 돼요. 그것이 마지막이에요. 무서운 영의 전쟁이에요. 최후의 전쟁이에요. 기독교에 대한 심판이에요. 기독교의 생사가 여기에 달려있어요.
자, 이게 바로 현대판 나오미요, 나오미. 이 나오미의 김준곤 나오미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나는 2년을 공부했어요, 김준곤한테. 그때 가면 교회가 있느냐? 있기는 뭘 있어. 남북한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연방제를 딱 결의하면, 자, 장로님,
아이고, 예.
이게요, 세상이 이렇게 되는 데는 장로님의 죄도 크고 있어요.
네.
그게요, 로스쿨 그거요, 애새끼들 잘못 가르쳐가지고 판검사들이 말이야, 어? 어제 재판하는 거 보고 열받았죠?
예. 어제 <clears throat> 제가 방청석에 있었는데요. 제가 그 판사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데 못한 게 참 속이 상해요. 왜냐면
그래서 끝에 또 소리를 지르더구만.
한마디 질렀었는데요. <clears throat> 우리 변호인이 얘기를 하는데 판사가 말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변호인의 변론권을 극도로 제약하는 것은요, 우리 피고인의 방어권을 무시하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면 우리 법정에서 판사가 해야 되는 것은 판사가 뭘 모르고 있냐면 자기가 법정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법정의 주인은 정의입니다. 정의. 판사는 그 정의를 실천에 옮겨야 되는 주관자에 불과한 것인데 판사가 자기의 사명을 잃어버리고 완전히 군림을 하더라고요. 군림을. 그러니까 자기의 그 본업을 인식하지 못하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구조화 변호사가요,
예. 깊이 신청. 예.
판사 기피 신청을 했어.
아, 잘하죠.
이 판사한테는 재판받지 않겠다.
네. 네, 예.
바꿔달라.
네, 네. 또 그날도 보니까 아마 지난번, 어제도 그렇고, 지난번 그 공판 때도 마찬가지인데 성경 얘기를 판사가 아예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건 자체가 장로가 고소를 했고 목사님이 근데 그 피고인으로 돼 있단 말이죠. 피고소인인데, 근데 말씀 중에 분류를 하실 때 설교 중에 주님의 배필과 사탄의 배필로 둘로 나누었고 주님의 배필에 속하지 않는 사람은 사탄의 배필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건데, 그렇다면 목사님 보시기에 이동욱이라는 사람은 사탄의 배필에 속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요것이 바로 내가 지금 재판받는 거야.
예, 사탄의 배필이라고 해서 하는 건데 사탄의 배필 그 단어만 가지고 명예훼손 여부를 판단한다면 그것은 변론의 전취지에 어긋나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그렇죠? 근데 판사가 성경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의 말씀 중에 사탄의 배필과 주님의 배필을 설교 시간에 말씀하신 거고, 그렇다면 그 내용을 성경에 의해서 재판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양심에 따라 재판을 하는 것인데 이 판사가 아예 성경 얘기는 끄지 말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제가 그 끝날 때 제가 너무 답답했던 게 이동국이를 갖다가 법정 정문으로 입구로 들어왔거든요. 글로 내보내질 않고 자신 뒤쪽으로 판사가 들어오는 그 길로 나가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예.
잠깐, 시간 관계상요. 그 얘기를 하면 괜찮아. 그 얘기를 할 시간이 없어. 나는 깜빵도 가도 괜찮아요.
예, 알겠습니다. 아예 안 되죠, 목사님.
나는 깜빵도 가도 괜찮은데, 아니요, 나는 깜빵을요, 5번, 10번 더 갈 수 있어. 나는 괜찮아. 아무 문제 없어. 오히려 난 깜빵 가면 쉬고 더 좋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붙잡고 속 썩는 것보다가 내가 깜빵 가서 쉬고 기도 많이 하고 하는 게 좋은데, 이 김준곤 목사님 있잖아요.
네.
이제 남북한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연방제를 결의하면 그걸로 끝이다 그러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런 상황이 현재 남북 뭐 교류법인가 뭐 경제법인가 뭐가 해서 또 연방제 그 결의를 하고 왔잖아요.
예.
바로 지금 내일이라도 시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도 6.15 선언에서 낮은 단계 연방제를 합의를 해왔고 10월 4일에 노무현 대통령도 그런 일을 했고 지난번에 문재인도 가서 9.19 남북 합의서 또는 기타 평양 선언을 한 것은요.
사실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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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기존에 그 좌파 대통령이 했던 것을 확인하고 온 것이거든요.
음. 그러면요, 김대중이가 가서 연방제 통일법을 합의하고 온 것은 이거는요, 사실은 우리나라 국민투표를 통해서 물어보고 해야 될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물어보지 하게 한 것은 이거는 위헌이요, 아니요?
그러니까 절차상도 하자가 있지만 내용상에도 명백히 하자가 있죠.
네. 그렇죠.
헌법 4조를 보시면요.
어.
우리나라의 헌법은 대한민국의 통일을 써 있죠, 목사님.
음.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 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
음. 그럼 이건 연방제 통일하고는 반대잖아요.
정반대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김대중 이 새끼는 헌법을 어겼네.
헌법을 위반한 것이죠.
위반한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짓을 하는데도 국민들이 가만히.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을 쥐새끼 국민이라고 해. 쥐새끼. 우리나라 미군 사령관이요, 우리나라 와서 퇴임하면서 미국으로 돌아가면서 한국 민족은 내가 경험해보니까 쥐새끼 근성. 어미 쥐가 가면 어뜻도 모르고 그냥 졸졸졸 따라간다. 에라. 그래서 나라 끝났는데 그래도 우리가 광화문에 모여서 비가 오나 그다음 뭐요? 하나님께 부르짖어가지고 다시 광화문 영상 다시 한번 보여줘봐. 아이 참나 정말. 내가 미국 상원의원한테 보여준 영상 보라고요. 와, 여러분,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으로 자유통일해봅시다.
우리 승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자, 광화문에 한 번이라도 와본 사람 손 들어봐라. 100% 다 들죠. 거기에 안 온 사람 여기 올 리가 없지. 손 들고 있어, 손 들고 있어, 손 들고 있어. 여러분들이 이 고생을 4년 해가지고 이게 완전히 이긴 게 아니라고. 생명이 5년 연기됐어. 근데 이미 벌써 1년 반 지났어요. 이제는 3년 반밖에 안 남았어. 이제 우리가 완전히 이긴 게 아니라니까. 반드시요, 좌파 문재인하고 이재명은요 연방제로 가요. 간다니까. 걔들은요 목숨 걸고 간다니까요. 우리가 예수 위해서 순교하는 이상으로 걔들은 간다니까요. 자, 이제 손 내려요. 그래서 우리는 1차 전쟁에서 이겼어요. 그래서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졌고 2차 전쟁은 평택의 개딸들을 우리는 막아냈어요. 우리 2차 전쟁 이겼어요. 이제 3차 전쟁은 내년 4월 10일이요. 내년 4월 10일에 우리가 200석을 해야 자유통일이 돼요. 안 그러면 연방제로 넘어가요. 한 석이라도 졌다. 한 석이라도 자유우파 정당이 한 석에 졌다 그러면 100% 연방제로 갑니다. 바로 윤석열 탄핵됩니다. 다시 박근혜처럼. 응? 이름에도 불구하고 한국 교회가 말이야 잠자고 있다고. 특별히 직분이 높은 목사 장로들이요, 코를 골면서 자고 앉았다고. 코를 골면서. 요나가 풍랑이 일어나는데도 말이야 지 혼자 살라고 말이야 배 밑창에 들어가서 코를 골면서 자고 있을 때 말이야. 가서 말이야 잠자는 자여, 그대 이름이 누구냐고. 한국교회 이 목사 새끼들아, 정신 좀 차려라 이 개새끼들아. 연방제로 가면 교회가 있어 없어?
교회? 김중원 말이 안 들려? 김중원 말이? 어? 저쪽에는요, 이재명을 비롯하여 문재인은요, 자, 제주도 영상 문재인 거 다시 한번. 이 문재인은 점점 지금 기가 더 살아가지고 이번에 특별히, 예?
그러니까 조국의 직권 남용에 관련돼서 문재인이가 이 법원에다가 서면을 진술서를 냈습니다. 조국의 행위는 직권 남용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의견서를 법원에 냈어요.
이게 자식이 말이야. 자자자자자자자자 한번 뛰어봐, 다시 뛰어봐.
그러나 누구보다 먼저 꿈을 꾸었다는 이유로 제주는 처참한 죽음과 마주했고, 지난날 제주가 꾸었던 꿈이 지금 우리의 꿈입니다.
아니 교수님, <laughs> 이거는 헌법 위반이 아니야. 어?
명백한 헌법 위반이면서 대한민국 자체를 부정한 인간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존재를 부정하고 북한을 찬성하는 인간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뭐 헌법 위반, 뭐 중대한 위반에 또 이제 죄책을 물으시겠죠.
결국은요, 얘는 연방제로 계속 가겠다고 목숨 걸고 지금 하는 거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이번에 무슨 뭐 조국이 재판에 또 자기 소견서를 왜 내, 이 개자식아.
그러니까 전직 대통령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지금까지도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요, 문재인 이 개새끼는요, 이걸 어떻게 해야 돼? 국가 여적죄, 국가 반역죄,
바로 압니다. 처벌해야 됩니다. 처단해야 됩니다.
처단. 그러면 이것을 처단해야 될 제1사람이 누구냐면 여의도의 국민의힘 정당에 김기현 장로가 이게 들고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런데요, 김기현이는요, 김대중 추도식에 가가지고 큰 정치를 이어받겠습니다. 야야야, 김기현 장로 그만둬. 저쪽에 적들은 뭐를 하는지도 모르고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제 희망은요, 여기 여러분밖에 없어. 여러분이 이제 마지막 희망이요. 죽도록 싸우다가 쓰러진 후에 하늘의 면류관이 우리의 것이 되어야 어디 어디를 보라고, 정당을 보고 어디를 보라고요. 어? 이번에 강서 선거하는 거 보라고, 구청장 선거하는 거 보라고. 어? 아니, 김기현이가 당 지도부가 돼서 거기 유세를 올랐으면 바로 본질적인 걸 가지고 싸움을 시작해야 됩니다. 평화협정, 그 다음 뭐야? 또 너희들이 그 짓 하려고 정치하냐, 이 개새끼들아? 이거는 구청장 선거가 아니야. 너희들은 반국가 세력이야. 윤석열은 그렇게 연설하는데 당이 말이야 대통령 연설을 뒤따라가지도 않고 말이야 딴짓하고 말이야. 그러면 돼, 안 돼? 더 큰 책임은 누구한테 있냐? 기독교인들한테 있는 거예요. 어? 우리나라 기독교인이 세례교인이 1700만이라고. 1700만. 세례교인들만 제대로 내 말을 들어도 말이야 이 나라가 바로 자유통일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사이에 목사들이 가로막아가지고 전광훈 연설 듣지 말라 그래요. 광화문에 가지 말라 그래요. 이런 목사 새끼들은요 다 북한으로 보내버려야 돼요. 자, 조용기 목사님 영상 한번 들어봐요. 정말 참 바로 이 기도원을 만든 여의도 순복음교회 다니면 100년 안에는 조용기 같은 사람이 나올 가능성이 없어요. 100년 안에는 못 나온다니까요. 이 어른들이 하는 경고를 들어보라고요. 시작 들어봐요.
우리의 군대가 울타리면 보안법은 대문입니다. 아무리 울타리를 튼